자, 페이지 274쪽에 필수의 3번입니다. X축 위에 움직이는 점 P가 있고요. 그럼 야는 어딘지 몰라요. 지금 모르는 상태에서 AP 더하기 BP의 최소값 C야. 자, 이거 하고 우리가 참고하셔야 될 게 AP의 제곱 더하기 BP의 제곱이라는 게 있는데, 제곱이 붙어있는 것은 야는 두 점 사이의 거리로 문제를 푸는 거예요. 두 점 사이의 거리. 그리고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AP 더하기 BP 제곱이 없는 것은 어떻게 푼다? 선화씨야, 선화씨. 이쁘지, 선화씨. 우리 선화씨로 푼다. 선화씨. 무슨 선화씨? 직선화씨로 푼다. 알겠습니까? 자, 그래서 쭉 펴주시면 된다는 거. 즉, 그러면 야를 가지고 문제를 풀면 우리가 결국 여기에 있는 A라는 좌표가 있든 B 좌표를 상관없든 야를 이 휘어져 있는 이 직선을 직선으로 펴주셔야 돼. 그럼 길이 같은 걸로 해야 되거든. 그럼 요게 이렇게 옮길게. 수직 2등분 되도록 접어주시면 요 점이 A 다시 될 거고, 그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 당연히 똑같겠죠? 그렇게 접었으니까. 이 점의 좌표는 0, 얼마 마이너스 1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. 요렇게 선을 그어주시면, 자, 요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야? 이 등변 삼각형이 되기 때문에 이 변의 길이하고 이 변의 길이 똑같겠지. 그치? 그럼 결국 이거 더하기 이걸 하는 거나 요거 더하기 요거 하는 거랑 똑같게 되는 거잖아. 그치? 그럼 휘었어. 그럼 휘면 안 돼. 그러면 최단거리를 구하려고 하면 얘를 뭐 한다고? 직선으로 만든다. 그럼 즉 이었을 때 실제로 P는 여기 있다는 얘기 되는 거 맞지? 됐습니까? 그러면 결국 우리가 이렇게 처음에 있었던 직선 이거야. 그럼 이거 더하기 이걸 하는 거나 이거 더하기 이거 하는 건 똑같은 거 맞잖아. 그치? 그래서 우리는 선분 A-에서 B까지의 거리가 최소의 길이 될 거고, 거리 구하는 공식은 야에서 뺀 거니까 6, 6에 36, 그 다음에 더하기 야에서 빼면 4, 4, 16이 되기 때문에 야는 똑같이 얼마? 루트 야는 52가 되는 거 맞나요? 됐어요? 루트 52는 2 루트 얼마? 13이 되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. 정답이 2 루트 13이라는 거 보여주시면 됩니다. 즉 제곱이 없는 건 쭉 펴서 문제를 풀 때 우리가 항상 뭐 대칭 이동을 이용해서 문제를 쭉 펴주시면 된다는 거. 자, 그 다음에 3-2번이야. 3-2번도 최소가 되도록 한 점 P의 좌표를 구했으니까 일단은 뭐 해야 돼? 펴야 돼. 펴야 되기 때문에 점 P 여기 있는 게 아니야. 쭉 이렇게 피자. 수직 얼마 2등분으로 펴주시면 이 점의 좌표를 A-라 하자. 그럼 결국 이렇게 선을 그어주면 얘는 무슨 삼각형? 이 등변 삼각형이 될 거고, 그럼 결국 이거의 길이하고 이거의 길이가 서로 똑같잖아. 그치? 그럼 결국 이거 더하기 이거 하는 거나 이거 더하기 이거 하는 건 똑같으니 이 직선을 뭐 해야 돼? 이 직선을 펴줘야지. 그 펴주신다면 우리가 구하고자 싶은 최단거리는 이렇게 될 거고, 실제로 P는 어디 있는 거야? 여기 있는 거지.
그럼 P의 좌표를 구했어요. P의 좌표는 결국 야는 뭐가 되는 거야? 이게 Y절편 되는 거 맞죠? 닮음으로 풀어도 되는데 그냥 Y절편을 풀게요. 그럼 야는 이게 마이너스 1, 얼마 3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지, 그치? 그러면 야의 선분 A-B의 기울기부터 구해주시면, 자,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은 3 더하기 얼마 1분의 1 빼기 얼마 3이 돼서 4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? 마이너스 2. 그럼 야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구할 수 있겠지, 그치? 그러면 그 직선의 방정식은 기울기와 한 점을 알기 때문에 y는 마이너스 2분의 1에 x 마이너스 얼마 3 더하기 얼마 1이라고 적어주시면 되는 것 같고요. 자, 그때 우리가 y절편 구했으니까 x다 뭐 집어넣어주면 돼? 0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 맞지? 그럼 야 0 집어넣는 순간 야는 2분의 3 더하기 1 돼서 2분의 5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때 p좌표는 0, 얼마 2분의 5라고 적어주시면 정답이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0, 2분의 5가 되는 거고요. 쉬워요. 자, 그 다음에 이번에는 P, X, Y축 위에도 움직이는 점 P. 그 다음 X축 위에도 움직이는 점 Q가 있나? 이렇게 Q가, PQ가 바뀌었네요. P하고 Q가 이렇게 있어요. 자, 그때 AP 더하기 BP 더하기 AP 더하기 AQ 더하기 AQ 더하기 그 다음에 Q 뭐죠? 뭐야? PQ 그 다음에 더하기 BP의 값의 최소값을 구하라 했지, 그치? 그럼 야 또한 직선화 시키면 됩니다. 그럼 야를 그대로 접어요. 여기 수직 이등분 되도록 접어요. 그럼 요게 정리 A 다시가 되죠. A 다시 좌표는 1, 마이너스 1, 얼마 1라고 적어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야도 펴요. 피고 피고 자꾸 피고 수직 이등분 되도록 펴주시면 B prime은 2, 얼마 마이너스 1 잡아주시면 됩니다. 그럼 실제로 우리가 야의 최단 거리를 구한다는 것은 어떻게 돼야 돼? 이 점과 이 점은 직선을 싹 이어주시면 될 거고, 그때 실제로 Q는 여기 있을 거고 실제로 P는 여기 있다는 거지. 즉 이렇게 그어주면 이등변 삼각형. 그럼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요걸 하는 거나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하는 게 똑같기 때문에 결국 이만큼의 길이가 뭐가 돼? 최단거리 되는 거 맞죠? 자, 이번 이렇게 해볼까? 갈색님이 보일런지 모르겠네요. 여러분 이렇게 잡아주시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잡아볼까요? 하는 2고요. 여기는 마이너스니까 3 되는 거 확인. 여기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2 되니까 3 되는 거 확인. 그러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이 변의 길이는 결국 3 루트 얼마 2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. 자, 그래서 i 정답은 얼마가 되는 거야? 3 루트 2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. 됐습니까? 자, 그래서 우리는 페이지 274쪽 뭐였습니까? 정복했습니다.